요즘 잠이 잘 안 오신다고요? 누워도 뒤척이고 새벽마다 깨는 분들 많으시죠? 나이 탓이 아닙니다. 오늘은 잠이 안 오는 이유와 숙면을 돕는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불규칙한 수면 리듬입니다. 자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이 매일 다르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혼란스러워져 숙면이 어려워집니다. 둘째, 스트레스와 걱정입니다. 머릿속 생각이 많을수록 뇌는 깨어 있어야 한다고 착각하죠. 셋째, 늦은 시간에 스마트폰 사용입니다. 휴대폰 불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몸이 밤을 낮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숙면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둘째, 잠들기 1시간 전엔 휴대폰과 TV 끄기. 셋째, 저녁엔 카페인 대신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 마시기. 넷째, 낮 시간엔 햇볕을 10분 이상 쬐기. 이렇게만 해도 몸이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스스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족욕도 도움이 됩니다. 잠은 하루의 피로를 회복시키는 자연의 보약입니다. 오늘부터 몸의 리듬을 되돌려 깊은 잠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오늘의 중요한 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